안녕하세요, 낫군입니다. 예전에 점장이나 엠디를 꿈꾸는 분들을 위해서 점장 연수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뤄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사실 예전에 일본 음식점 점장은 무슨 일을 하나라는 영상에서 점장의 기본적인 업무에 대한 내용을 다룬 적은 있어요. 궁금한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그 영상에서 점포 관리자라면 누구나 알고 있어야 하고 실제로 하고 있는 일반적인 업무에 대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런 공통적인 내용이 아니라 낫군이라는 점장이 함께 일하는 누군가를 점장 혹은 관리자로 만들려고 한다면 어떤 이야기를 할까에 집중해 볼까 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관리자로서의 마음가짐에 집중할 생각이에요. 시작하기 전에 오늘 영상의 참고 주의사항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은 제가 진행한 연수에서 점장 후보생들에게 실제로 이야기하는 오로지 제가 생각하고 제가 실천한 내용입니다. 이것은 수많은 정답 중에 하나에 불과하고 호불호가 심하게 갈릴 거예요. 그리고 조금은 불쾌할 수도 있는 표현까지 사용할 생각입니다. 두 번째, 편의상 점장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겠지만 일정 수 이상의 사람을 관리해야 하는 관리직 전부를 위한 내용입니다. 저는 약 이십 명 전후의 종업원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내용은 점포 관리자가 되기 위한 마음가짐에 집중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면이 강할 것이고 듣는 사람을 점장 후보생으로 상정하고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다소 가르치려 드는 말투를 사용할 생각이에요. 불편하다고 느끼신다면 과감히 영상을 꺼주세요. 오늘의 내용은 누군가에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단지 낫군이라는 점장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관리자에게 일을 맡기고 싶고 아끼는 후배가 이런 생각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점장 후보생에게 가장 먼저 하는 말이 있습니다. 店長は偉い人じゃない. 점장은 높은 사람이 아니다. 생각해보면 점장이란 굉장히 특수한 직책입니다. 경력에 비해 관리해야 할 인원도 굉장히 많고 그만큼 잡다한 업무도 혼자서 도맡아 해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만 그만큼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르바이트의 고용이나 해고는 물론이고 계약사원, 정사원의 고용도 점장의 동의가 없다면 사실상 이뤄지지 않습니다. 점포의 세부사항도 전부 파악하고 있으니까 언제나 점포에 있을 수 없는 상급자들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요. 말 그대로 점, 가게의 장, 우두머리입니다. 이것 때문에 많은 점장들이 착각에 빠집니다. 자기가 잘났다고요. 나레쿠지레. 어떤 일을 오래 하면 익숙해집니다. 아니, 익숙해지고 맙니다. 점포라는 좁은 우물 안에서 경력을 쌓고 나름대로의 인고의 세월을 겪으면 어쩔 수 없이 베테랑이 됩니다. 학력도 없고 내세울 수 있는 자격증도 없고 남은 건 몸으로 때울 수 있는 단순 서비스직에서 점장이라는 완장을 하나 차면 근거 없는 자신감이 솟아오릅니다. 그런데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냥 타고난 건강한 몸으로 단순 작업을 반복하다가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게 됐을 뿐입니다.
두 사람이 해야 할 일을 나 혼자 끝마칠 수 있다. 나는 누구보다 테이블 세팅을 빠르게 끝마칠 수 있다. 아니면 나는 누구보다 사무작업을 빠르게 끝마칠 수 있다. 이런 게 점장의 자부심이 돼선 안 됩니다. 점장, 관리자라는 명함은 이 작은 조직의 가장 밑바닥에서 다른 종업원들의 안전망이 될 수 있을 때 비로소 의미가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점장, 관리직은 기피 직종입니다. 점장은 가장 많은 감정을 지불해야 하고 체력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소모가 심합니다. 다만 그렇기에 누구보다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점장은 다른 종업원들로부터 그럴 수 있는 환경과 기회를 받았을 뿐입니다. 점장, 관리자는 결코 다른 사람 위에 서는 사람이 아니며 이 사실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점장은 결코 감정적으로 화를 내서는 안 됩니다. 업무 중에 감정을 드러내면 안 된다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다음 내용을 늘 명심해야 합니다. 점장은 교육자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인격적인 어떤 것을 가르칠 권리도 의무도 없습니다. 같이 일하는 종업원이 나보다 나이가 어리고 세상 물정에 어두워 보여서 인생의 선배로서 내가 이끌어줘야겠다. 이런 오지랖은 버리는 게 좋습니다. 애초에 그런 내 생각 자체가 틀렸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걱정하는 마음에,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화를 내버렸다. 죄송합니다. 여기서 속된 표현을 한마디 쓰자면 꼰대질에 불과합니다. 관리자는 그저 모든 종업원에게 공평한 기회를 부여하고 마음 놓고 노력할 수 있는 환경을 정비하고 각 개인이 만들어내는 결과에 대해 공평한 평가만 하면 됩니다. 체인점의 각 점포는 작은 조직이지만 적게는 오천만 원에서 많게는 이억 정도의 매상이 매달 발생합니다. 더 많이 벌 수도 있고요. 결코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냥 이 돈을 만들고 그 매상의 일부를 월급으로 받고 있을 뿐입니다. 점포만이 아니라 회사라는 조직이라면 다 그렇잖아요. 물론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선 종업원의 개인 사정에도 어느 정도 공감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감정적으로 화를 낼 이유는 조금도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점장은 교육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나도 인격적으로 완성된 인간이 아닙니다. 관리자로서의 내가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냥 내 일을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런 내 모습을 보고 누군가가 노력의 가치를 믿게 됐다면 교육자 흉내는 낼 수 있겠습니다. 먼저 다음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확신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는 이 연수 내용에 조금이나마 공감을 하신 분도 계실 테지만 납득이 가지 않은 분 혹은 그 이상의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반드시 계실 겁니다. 여기에서 점장, 관리자가 되기 위한 마음가짐 세 번째, 미움받을 각오를 하자입니다. 꼭 점장만이 아니라 사회생활을 하며 타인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같습니다. 모든 사람에게서 공감을 받고 사랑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거절당하고 외면당하고 미움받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 유튜브 채널에서 마이크를 쥐고 있는 사람은 저죠. 제가 대본을 쓰고 제가 영상을 찍고 제가 편집을 하고 제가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제 영상에 대한 비난도 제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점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점장은 점포를 이끄는 사람입니다. 업무 지시를 내리고 업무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요. 그 결정이 모든 종업원의 공감과 동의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누군가는 관리자인 나에게 반감을 가질 것이고 더 심할 때는 나를 싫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내 업무 내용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도 그럴 거예요. 그냥 내가 싫은 겁니다. 그런데 반대 의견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결정에 대한 본인의 생각과 그에 대한 대안을 함께 준비한 의견. 이 경우에는 그 생각과 대안이 내가 보기에 너무나도 허술해 보이더라도 반드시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조직에서 본인의 생각을 정리해서 말로 할 수 있는 인원은 정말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아직 미숙해도 괜찮아요. 귀를 기울일 가치가 차고 넘칠 만큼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결정에 대한 어떤 대안도 없는 단순한 비난. 이건 귀를 기울일 가치가 없습니다. 어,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뭐 이런 거예요. 뭐가 아닌데? 그럼 뭘 어떻게 해줘야 하는데? 말 좀 해보시지. 왜 생각과 대안도 없는데 함부로 입을 놀릴까? 시간 아깝게. 이런 경우 그나마 평균적인 레벨의 업무가 가능한 인원이라면 부품이라고 생각하고 남기면 되고 일도 못한다면 내보내면 됩니다. 많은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 반드시 이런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대학교의 발표 수업 때 다른 그룹의 발표가 끝나면 어떤 학생들은 궁금한 거에 대해서 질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그룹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공격적인 질문을 퍼붓습니다. 우리가 흔하게 보는 광경인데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누군가에게 공감을 받든 미움을 받든 어쨌든 점장인 내가 내린 결정이고 내가 짊어져야 할 책임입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가장 큰 책임을 진 사람이 가장 큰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점장은 합리적인 비판을 겸허히 수용하고 비상식적인 비난은 무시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미움받을 준비가 되었다면 마지막으로 가장 어려운 게 남았습니다. 바로 존중과 기대를 받을 각오입니다. 일본에는 신이세, 그러니까 굉장히 긴 역사를 가진 음식점이 꽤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긴 시간 동안 변하지 않는 맛을 자랑하는 그 점포들에게 박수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긴 역사를 가진 음식점들의 레시피는 조금씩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입맛은 계속해서 변화하고 같은 맛을 고집했다가는 결국 도태된다는 걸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관리자인 나도 지금에 만족하지 말고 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일을 배워나가는 과정은 정말 고된 일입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과정을 버텨낼 수만 있다면 확실하게 강해질 수 있습니다. 내게 근거 없는 비난을 퍼붓던 사람들의 목소리는 점점 멀어져 갈 것이고 내 행동을 지지하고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은 점점 늘어날 거예요. 그렇게 내게 의지해주는 사람들의 기대를 이겨내야 합니다. 뒤에서 하는 손가락질보다 앞에서 치는 박수 소리가 훨씬 무섭습니다.
기대를 배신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해왔던 업무를 할 수 있는 건 당연하고 그 이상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업무가 바쁘더라도 퇴근 후에는 내 시간을 만들어서 자기 개발을 해야 하고, 아무리 오늘 짜증나는 일이 있었더라도 내일이 일을 하는 날이라면 술은 삼가해야 합니다. 이것은 금욕적인 생활을 하자는 뜻이 아니라 정말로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하자는 의미입니다. 관리직이라는 귀찮고 짜증나는 일에 자원하는 사람이라면 현재에 만족하지 않는 성장 욕구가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익숙해진 것들은 과감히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쓸데없는 권위의식에 빠지지 말고 현재에 만족하지 말고 본인의 위치를 자신의 꿈을 위해서 적절하게 이용하면서 책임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대본을 다 쓰고 나니까 이게 질문자분이 원하신 내용인가 하는 걱정은 좀 드는데, 어쨌든 이게 제가 그 점장 후보생에게 당부하는 내용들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추가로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 오늘도 감사합니다.